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이게 뭐냐, 이름이 잘 안 보이는데 Smart Air Quality Detector입니다. 지능적인 공기질 측정기 라고 적혀 있고요. 모델 JQ200 뭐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 열고 개봉. 아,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죠. 이거 뭐 없나? 없습니다. 뭐 하다 보면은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릴 뻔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JQ100, 200, 300이 있네요. 300을 살 걸 그랬어요. 저는 그냥 대충 인터넷 보다가 JQ200을 산 거입니다. 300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도 없고 100도. 저는 이 제품만 봤어요. 아, 여기 적혀 있네요. 차이가. JQ100은 TVOC, HCHO, ECO2. 그러니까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포름알데히드 측정하고 CO2 이산화탄소 측정된다는 겁니다. JQ200은 거기에 온도와 습도를 추가로 되고, 아, 이런 JQ300이 돼야지 PM2.5가 된대요. <laughs> 뭔가 잘못 산 기분이 막 팍팍 됩니다. PM2.5가 돼야 되는데, 아, 제가 즐겨 쓰던 게 지금 가방에서 뭐가 잘못 터지는 바람에 저기 뭐더라, 자외선 차단제가 가방 안에서 터지는 바람에 작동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좀 묻어가지고. 그거와 상관없이 일단 이걸 제가 먼저 샀죠. 한번 써볼까요? 자, 방금 전에 산 이거 말고 쓰던 거 애용하지 뭐. 여기에 전기를 꽂아야 되니까 전기를 꽂아 보겠습니다. 한번. 전기를 요 뒤에 전기 꽂는 데가 있고요. USB 단자입니다.
옛날 USB. 자, 전기가 들어오니까 깜빡깜빡 거리네요. 전기가 항상 켜져 있어야 되는 건지 마는 건 뭐 켜져 있어야겠죠, 이거는. 얘는 깜빡깜빡 거리고 있고요. 여기가 전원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이걸 누르고 있으면 꺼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안 꺼지네. 응? 뭐 바뀌었다. 꺼졌나? 꺼진 척 하다가 안 꺼지네. 그냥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누르면은 켜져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응? 색깔이 또 바뀌었습니다. 모르겠어요. 일단은 다시 끄고, 이게 꺼지니까 바로 꺼지네요. 다시 켜봅니다. 켜볼게요. 빨간불 들어왔다가 파란불 들어왔다가, 파란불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설명서를 봐야 되겠죠. 와, 설명서가 좀 큽니다. 우와. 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죠? 안드로이드 다운로드, 앱을 다운로드 받으랍니다. 안드로이드 스토어에, 플레이 스토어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PERTH 있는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아이고, 부동산 홈, 되네요. 500 이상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1000명도 다운로드 안 받았다는 얘기예요. 일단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아야지 이거랑 연결을 해서 뭐 어떻게 작동이 되겠죠. LED indicator, 오프라인, 온라인, green indicator, 플러스 일단은 잘 모르겠고요. 앱을 연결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앱 다운로드 했으니까 이제, 어이, 뭐야. 앱을 열어봤습니다. 열었습니다. Control and sharing, 뭐 노트북 어쩌고저쩌고, Click add device, 로그인을 하라네요. 이메일, 패스워드, sign in, sign up, 회원 가입하랍니다. 회원 가입 잠시 하겠습니다. 음? 메일로 무슨 코드를 보내주려나? 회원가입을 하는데 코드를 뭐 인증 코드를 넣으래요. 메일로 오는 것 같은데 메일로 바로 왔습니다. Sign up. 응? 응? 패스워드가 틀렸다고? 뭔 소리지? 아. 안 되네요. 이상합니다. 패스워드가 아, 이상하네. 뭐가 안 되고 있습니다. Sign up이 안 되네요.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안 됩니다. 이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상하네. 야, 뭐 안 됩니다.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 뭔가. 제가 뭐 이걸 해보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이런 게 좀 있습니다. 근데 또 이제는 이메일을 세 번 보내고 나니까 또 오질 않네요. 오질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로그인이 안 되는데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네요. 로그인이 안 되니까 이게 답이 없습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보고 되면은 다시 유튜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부활했습니다.